오후 5시죠, 당연히. 11시 잤는데. 12, 1, 2, 3, 4, 5. 오늘 6시간밖에 못 잤어. 근데 나 지금 너무 지금 심각한 상황인 게 꿈에서 계속 포켓몬 꿈을 계속 꿨어요. 계속 잡고 계속 메가진하는 꿈을 계속 꿨어. 제가 약간 게임 한 개를 열심히 하면 무조건 꿈에 나오거든요? 발로란트 열심히 할 때도 맨날 발로란트 하는 꿈을 꿨어. 내가 그냥 한 개의 게임을 이렇게 롤 열심히 할 때는 롤 하는 꿈을 꾸고. 제가 진짜로 따라란. 오늘 포켓몬 해야겠네. 디지털 월드는 <laughs> 버려졌다. 뭔가 엔딩 볼 것 같아. 지금 반은 한 거 아닌가? F면은? 이제 A, B, C, D, E, F. A 단계까지 코앞이요. 디지몬 꿈은 잘 안 꿨어요. 메이플 열심히 할 때는 메이플 월드에 막 들어가가지고 그런 꿈을 꾸고, 제가 진짜 약간 그날 했던 게 꿈에 자주 나와요. 그날 했던 거나 아니면은 내일 뭐뭐 해야지 하면 그게 꿈에 미리 나와. 약간 내일 합방해야지 하면은 합방 꿈을 미리 꾸고, 예습 복습을 하는 것 같아. 근데 원래 멤버 꿈도 요즘은 많이 꿔요. 신경을 많이 써서 그렇다기보다는 근데 그런 걸 봤었어. 꿈을 많이 꾸는 사람들은 이유가 뭔가 그 약간 위기 상황이나 그런 손해를 줄이기 위해서 꿈에서 되게 시뮬레이션을 많이 돌려서 약간 그런 걸 다 대비를 하는 그런 게 좀 있대. 그래서 이제 다음날 꿈을 딱 꾸고 다음날 일어났을 때 전날에 아 이거 어떡하지? 하고 고민했던 게 이제 뭐 다음날 해결될 때도 있고, 아 이렇게 하면 되는 건데 어제 왜 생각을 못했지? 라고 생각나는 경우가 그런 경우래요. 저도 매일 꿈 꾸는데 하루 꿈 안 꾸면 뭔가 저는 진짜 거의 매일 꿔요. 나는 꿈 좀 안 꾸고 싶어. 루시드 드림. 저 꿈에서 꿈을 인식한 적 있어요. 꿈에서 뭔가 어? 꿈인데 이거? 라고 생각이 든 적이 있어. 특히 <laughs> 꿈에서 화장실 가는 꿈이 있어요. <laughs> 잠깐! 이거 꿈인지 현실인지 확실하게 생각해! <laughs> 나 진짜 변기까지 앉았다가 잠깐 아차 하고 깬 적 있어.
아니 뭔가 화장실을 가는데 이상한 거야. 뭔가 화장실을 가는데 내 몸이 내 몸 같지가 않아. 뭐지? 뭐지 이거? 하는데 딱 내린 순간 뭔가 불안해 팍! <laughs> 약간 눈이 확 떠지는 게 있어요. 그치? 딱 그 위기 딱 순간에 팍! 딱 이렇게 있어. 그거 말고도 그냥 일상적인 부분에서, 근데 오히려 일상 꿈은 꿈인 걸 인식을 잘 못하고 뭔가 아니 이 약간 미친 상황, 현실에서 일어날 수 없는 막 재난 영화 막 이런 게 갑자기 꿈에서 벌어지면은 어? 갑자기 문득 뭔가 이상해. 아니 그게 있어요. 뭔가 3인칭으로 보여. 3인칭으로 보일 때도 있고, 어? 나 왜 내가 내 시점이 왜 이러지? 문득 딱 꿈에서 어? 약간 이렇게 좀 돼. 배그처럼 약간 그냥 그 드라마 보는 것처럼 전체적인 씬이 막 이렇게 막 샤라라라라라 이렇게 지나가는 거고, 그리고 뭔가 아바타로 보인다기보다는 그냥 얼굴이 약간 모자이크돼서 희미하게 좀 보이고 막 배그 열심히 할 때는 진짜 하루 종일 막 총 쏘는 그런 꿈 많이 꿨죠. 발로란트 할 때도. 둔둔둔둔. 발로란트 꿈도 진짜 많이 꿨었어요. 꿈을 꿔본 적이 없어. 진짜? 꿈꾸면 기분 어떠냐고요? 뭔가 이상해요. 저는 진짜 거의 맨날 꿔가지고 꿈일기는 안 써요. 몽롱한데 눈 떴을 때도 꿈 같은 느낌. 근데 가끔 너무 재밌는 꿈을 꿨어. 그럼 뭔가 방금 재밌었는데 다시 자고 싶다 할 때도 있지. 한겨울에 맞아. 낮잠 잘 때도 꿈 은근 자주 꿔. 맞아. 이어꾸기도 가끔 돼요. 생각나는 꿈 중에 가장 어이없던 꿈 있냐고요? 근데 또 꿈이라는 게 또 생각하려고 하면 생각이 안 난다? 나도 그렇지? 아, 한 번은 방송을 내가 하는 꿈을 꿨는데 갑자기 방송에서 내가 뭔가 사고를 쳤나? 그래서 갑자기 막 채팅창에 물음표가 <laughs> 막 약간 욕 같은 거랑 물음표가 뭐지? 잠시만요 <laughs> 하면서 막 방송 끄고 어떡해 나 좆됐어 어떡해 하는 그런 꿈 꾼 적도 있었죠. 등등등등. 사실 지금도 꿈이었던 거임. 야! 도망쳐. 꿈을. 근데 멤버들 자주 만날 때는 멤버들 나오는 꿈 좀 많이 꿨던 것 같아. 멤버들 나오는 꿈 좀 많이 나오고. 아바타로 나오냐고요? 요즘엔 그냥 현실 모습으로 나오죠. <laughs> 형도 나온 적은 있어. 요즘엔 실제로 더 많이 봐가지고 실제 모습으로 나와. 근데 옛날 흑백 TV 시절에는 꿈을 다 흑백으로 꿨었대요. 신기하죠. 본인이 보는 게 컬러여도 꿈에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꿈을 흑백으로 꿨었대. 꿈에 대한 이야기를 본 적이 있죠. 형이랑 회식 이후로 밥 먹은 적 없어요. 회식 밥 먹은 적. 뭐 회식 때는 주로 밥 먹긴 하는데 뭐 최근에도 다 같이 밥 먹자는 얘기는 나왔었는데 다들 일정이 바빠가지고. 둔둔둔둔. 근데 오히려 너무 행복했던 꿈보다 약간 충격적이었던 꿈이 더 기억에 좀 잘 남지 않아? 뭔가. 저는 그래서 막 약간 가족 납치되고 막 죽고 막 이런 꿈은 엄청 어릴 때 꿨었는데도 뭔가 아직도 꿨다던 기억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죽었다는 게 뭔가 아무런 사건 사고가 없는데 내가 그냥 혼자 알고 있어. 모두가 약간 암묵적으로 아는 그런 느낌? 뭐 사건 사고가 있었던 게 아닌데 모두가 막 그렇게 막 그런 설정이 그렇게 돼 있는 꿈? 자다가 꿈 내용 때문에 운 적이 있는데 깨니까 기억이 안 남아. 운전하는 꿈도 가끔 꾸고. 둔둔둔둔. 아, 양도끼 횟집 맞아. <laughs> 아, 맞아. 그때 꿈도 좀 웃겼다. 그냥 스트리머분 몇 명이 나왔었는데 회를 먹으러 가려고 하는데 횟집 딸이 도끼님이었어요. <laughs> 진짜 너무 너무 뜬금없어요. 다른 사람 나온 거 몇 번 있을 텐데 이게 그때그때 말을 안 하니까 기억이 안 나네. 가끔 꿈에 뜬금없는, 근데 약간 뜬금없는 사람이 나오면은 괜히 어? 이 사람이 왜 꿈에 나왔지? 하고 뭔가 신경 쓰이잖아? 어? 나 이 사람이 신경 쓰였나? 왜 갑자기 내 꿈에 나왔지? 약간 이런 식으로 오히려 꿈에 나오면은 신경 쓰인다? 연이 없는데 나올 수도 있나? 글쎄. 예전에는 막 꿈에 나 나왔다는 사람이 되게 많았는데. 헉! 님들 혹시 나 신경 쓰고 있었던 거임? 헉? <laughs> 헉? 들킴. 아, 며칠 전에도 꿨는데 들켰네. 어제도 나왔어. 맨날 생각해. 꿈에 새돌이들 나오고. 근데 님들은 그럼 새돌이들 나오면은 어떻게 나와요? 아바타로 나와? 아니면은 뭔가 현실에 그 제3의 뭔가 얼굴이 흐릿한 사람이 뭔가 아! 주르르다 라는 게 인식이 되는 그렇게 나와? 아바타로 나와요? 오, 현실인데 아바타로? <laughs> 오. 그럼 현실 막 일상에서의 막 카페 가고 밥 먹고 이런 게 그냥 이렇게 아바타 같이 이렇게 되는 거임? 레알 현실인데 아바타로 나옴. 새돌이들만 이질적으로 나와? 목소리만 나와요? 빵뚝돌이 나올 때는 <laughs> 있었으면 뭐야. 실물로 나오는데 주르르 살 때 맞아 맞아 그런 것도 있어. 내가 얼굴을 전혀 모르는 사람인데 그냥 누구다 라고 인식이 되잖아 꿈에서는. 옆에서 막 주변에서 주르르다 주르르 주르르인가? 약간 이런 느낌. 콘서트 꿈이었는데 대기실에서 새돌이들이랑 같이 앉아 있었어요. 우와. 예비군 훈련 받는 꿈이었는데 찬이가 나와서 신기했어. 그거 쇼츠 봐서 그런 거 아니야? 병장님 날려버렸습니다. 그거 폐급병사 찬이 보고 꾼 거 아니에요? 똥똥똥똥.
대청 가서 친구가 헌팅하러 가는데 이세돌 쪽으로 가길래 <laughs> 뜯어 말리는 꿈 꿨다. 잘했어. 꿈에서 내가 대학교 퀸카로. <laughs> 개웃기네. 영화관에서 영화 같이 보는 꿈 꿨는데 아직도 행복해요. 릴파님이랑 르님이랑 같이 앉아있는 꿈 꿨어요. 세돌이들 콘서트 갔는데 누가 절 납치하는 꿈. 뭐라? 안 돼! 뭐라? 그러면 세돌이들 콘서트를 끝까지 못 보잖아. 안 돼! 너 납치된 거야. 네 자리는 내 것이요. 콘서트 가다가 사고 나는 꿈, 헐. 저는 근데 진짜 완전 똥칠하는 꿈도 꾼 적이 있거든. 그때 진짜 복권 사야 된다. 미쳤다. 해가지고 아니 그냥 뭐라고 해야 되지? 바닥에 그냥 똥이 너무 많아서 걸을 때마다 너무 계속 묻는 거야. 으악 싫어 으악 하는데 그냥 바닥에 너무 많으니까. 그리고 로또 샀는데 뭐 아무 일도 없었어요. <laughs> 저는 근데 꿈을 많이 꾸니까 약간 막 돼지 나오는 꿈, 막 운 좋다는 꿈 그런 꿈도 꾼 적이 있는데 다 개꿈이던데 그냥.